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가이사랴의 총독 관저에서 있었던 바울에 대한 고발과 바울의 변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4장 1절에서 15절 내용입니다. 1절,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자, <clears throat> 급하게 바울을 이제 가이사랴로 호송을 하였고요. 자, 그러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이제 변호사 더둘로라는 변호사를 끼고 총독 앞에 바울을 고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관례적인 일은 아닙니다. 대제사장은 산헤드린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가 가이사랴까지 멀리 떨어진 유다 총독 로마인에게까지 가서 고발하는 것은 뭐랄까요, 자기 자존심의 문제이기도 해서 흔히 하지 않는 일인데요. 바울에게 폭행을 가하다가 바울이 회칠한 담이라고 이렇게 했던 이 말에 대한 그 앙심을 품고 집요하게 지금 가이사랴까지 내려온 것이고, 그리고 재판에 이기기 위해서 로마 법을 잘 아는 변호사까지 대동해가지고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나니아가 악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권위자임을 알자 즉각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장면을 보였다고 하면, 아나니아는 재판하기도 전에 폭력을 휘두르라고 명하는 악행을 저질렀을 뿐 아니라 끝까지 원한을 풀지 않고 증오심에 사로잡혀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모습만으로도 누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며 누가 율법을 폐하는 자인지 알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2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3절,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자, 고발을 위해서 선 더둘로는 먼저 이 총독인 로마 총독인 벨릭스에 대한 아부를 이제 바치고 있는데요. 한번 내용을 보십시오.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당신의 선견 지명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가 우리 민족의 상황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라고도 말합니다. 그 결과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당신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식민지 백성들이 총독에게 무슨 어느 모양으로나 어떤 곳에서나 크게 감사를 하겠습니까? 게다가 이 벨릭스는요, 사실 유다 지역에 로마에서 파송한 총독은 한 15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왜냐고 하면 이제 그 이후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는 로마가 아예 유다라는 나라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유다가 나라로서 존재하고 총독이 와서 이렇게 했던 시기는 한 15명의 총독이 부임할 정도였는데요. 그 역대 총독 중에서 가장 사악한 자였고 또 유다인들의 당시 벨릭스를 향한 민심은 폭동이 일어날 만큼 그의 폭정으로 인해서 굉장히 흉흉한 상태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유대인의 역사가의 기록이 아니라 로마의 역사가인 타키투스라는 사람도 벨릭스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노예의 마음을 가지고 왕의 권세를 휘둘렀던 인물. 마음은 노예인데 권세는 왕권을 가지고 있어요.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무시무시한 폭정을 저지르겠습니까? 이런 사람을 향해서요, 정말 낯뜨거운 아첨을 이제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고발하는 내용인데요. 이 고발의 내용은 보면 정말 독설로 가득 차 있음을 알게 됩니다. 4절부터 보겠습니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쭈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5절. 그러니까 아주 짧게 이야기할 테니까 잠시만 들으십시오 하면서 한마디로 이 바울을 이거 절대로 살려줘서는 안 되는 자다라고 몰아가는 내용이 5절부터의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6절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8절 당신이 그를 친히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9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자, 더둘로의 고소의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사람에 대해서 전염병과 같은 존재다. 요즘 말로 하면 코로나19 저기 이제 병원균을 처음 퍼뜨린 그런 사람에 해당한다. 이런 말로 규정을 하면서 천하에 퍼져 있는 유대인들을 다 소요케 하는 자다라고 일단 이렇게 고발을 합니다. 아주 이게 전염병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없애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자의 우두머리인데 이단이라고 하는 이유는 사실은 이제 그들이 예수를 처형해서 죽일 때에 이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인 문제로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어서 로마로부터 봉기를 일으킨다라는 제목으로 예수를 처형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는 이 나사렛 예수 메시아 운동의 두목으로서 언제든지 로마를 대항해서 봉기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주장하는 것은 이 사람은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주장합니다. 사실 유대인들의 성전에 대한 집착은 너무 강한 것이어서 성전을 좀 잘못 건드리면 로마 정부도 너무 골치 아팠기 때문에 성전을 더럽힌 자는 죽이도록 허용하는 것은 로마마저도 인정한 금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고발한 것입니다. 보면 이 사람 전염병 같은 사람이어서 죽여야 되고 이 정치적 메시아 운동의 이단이기 때문에 죽여야 되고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 죽이지 않고는 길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 사형 외에는 다른 처벌이 있을 수 없음을 이제 고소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나니아처럼 정말 그 증오심에 가득 차 있고 원한을 풀지 않는 모습과 더둘로처럼 아첨과 독술로 뭉쳐진 이 말들은 이것 자체가 정말 율법에 반하는 모습임을 잘 보여줍니다. 자, 이제 바울 차례가 되었습니다. 10절부터 보겠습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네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자, 바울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바울도 어쨌든 재판을 받으니 이 벨릭스에게 잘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을 전혀 일절 아부하지 않고요. 단지 사실만, 벨릭스에 대한 사실만 이야기합니다. 무슨 사실이냐고 하면 벨릭스가 지금 부임한 지 오래됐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한 6년 차인데요. 부임한 지 오래되어서 유대인의 종교 문제나 이런 그 문제에 대해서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내가 당신 앞에 기꺼이 변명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의 연차가 오래된 것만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일절 아부하지 않고 팩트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말은 자기가 어떤 이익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아첨하거나 거짓을 과장해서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는 자, 이제 저들의 고발이 어떻게 말이 안 되는지에 대해서 11절부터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으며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한 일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이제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제가 예루살렘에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여러분 7일은 종교적 결례를 행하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다른 거 아무것도 못했고요. 지금 사로잡혀 여기 이제 안토니오 진영에 있다가 가이사랴까지 와서 지금 닷새째가 됐으니까 4일은, 그전 4일은 지금 갇혀 있었습니다. 열이틀 중에서 7일, 4일, 여러분 전부가 그게 단데 무슨 백성들에게 어떤 그 정치적 반란을 꾀했다는 것, 시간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성전을 더럽혔다고 하는데 내가 거기서 누구와 변론을 했거나 혹은 또 내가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내가 회당이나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한 일이 있는지 그런 일이 없었고 이 일에 대해서는 그들이 내세울 증거도 없다는 말로 이렇게 자신을 변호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에 대해서는 더둘로의 고발에 대해서 맞다고 인정하면서 적극적으로 변호를 하고 있는데요. 14절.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한 것을 다 믿으며 15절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라. 자, 그러나 더둘로가 이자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랬는데 자신이 나사렛 이단이라고 고발한 이 그 고발 사실에 대해서는 맞다고 인정을 합니다. 저들은 이단이라고 부르지만 나는 이것이 이단이 아니라 도, 그러니까 참 진리다라고 일단은 교정을 한 상태에서 나사렛 예수의 진리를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당당히 밝힙니다. 그는 그의 신앙을 부끄러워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왜냐고 하면 이 나사렛 예수의 이 진리만이 이방인이나 유대인을 막론하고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로마서에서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자신이 나사렛 예수의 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나서는, 그러나 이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도라는 것이 사실은 유대교에서 주장하고 있는 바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는 것, 율법과 선지자에 기록된 글을 믿는 것, 하나님 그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 그리고 의인과 악인의 부활, 이 모든 것을 믿는 데서 동일한 것입니다 라고 일단 밝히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교는 로마 정부로부터 공인을 받고 있었는데요. 지금 나사렛 예수를 통하여서 지금 조상들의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바를 우리도 동일하게 믿는데 나사렛 예수를 통하여서 믿습니다. 왜냐고 하면 유대인들이 믿는 바의 핵심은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인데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유대인들이 공인받은 종교인 유대인들이 믿는 것과 다르지 않음에 대해서 지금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무슨 예수를 믿는 것이 정치적 메시아를 믿어서 어떤 무언가 이 정치적 반란을 꾀하는 것이라는 이 고발에 대해서 반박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더둘로의 고소의 내용과 이제 바울의 또 이제 이 변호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원한을 풀지 않고 증오심에 사로잡혀서 집요하게 내려온 아나니아의 모습을 봅니다. 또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구역질나는 아첨과 정말 그 날선 독설의 말을 가득 뿜어내는 더둘로의 모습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율법을 가졌고 말씀을 가진 자로서 결코 아나니아와 같은 자, 결코 더둘로와 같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처럼 정말 한마디를 해도 진실하고 사실에 기반한 말 외에는 하지 않는 그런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바울은 저들의 거짓에 대해서 대항하면서도 자신이 받고 있는 혐의 중 나사렛 예수를 따른다는 것에 대해서 당당히 그렇게 밝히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참으로 우리가 가진 복음이 온 인류에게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저희들이 알고 있을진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정직함과 또 진실함과 또 너그러움과 풍성함으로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며 또 복음을 우리의 입술로 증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